오늘은 금천구 금화로에 어, 치과라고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
<clears throat> 여기 그 천정형 기존에 그, 그 삼성 거 오래된 모델 두 대가 달렸는데 이거 교체하러 왔습니다. 여기 치과가 금천구에서 아주 유명한 치과인데 여기 기계 오래돼서 엘지 거 신품으로 기계 교체하는 작업 오늘 진행합니다. 여기 지금 철거해서 지금 기계 장비 내렸고 어, 엘지 거 신품으로 기계 교체합니다. 기존에 배관이 이제 천정 그 속에 있어서 배관 교체는 못하고 어, 배관 청소해서 어, 기계 설치하려고 합니다. 배관 청소는 아주 그 질소, 압력 높은 질소로 어, 불어낼 거예요. 어, 그렇게 해서 오늘 그 기계 설치하려고 합니다. 여기 금천구에 있는 치과인데, 아, 여기 원장님이 실력이 좋으신 분이라, 아, 여기 유명하답니다. 여기 치과. 거기 작업하면서 눈이 오길래 지금 짧게 동영상 하나 찍고 있습니다. 저 휴식 시간을 가지면서. 아, 간만에 눈이 많이 오는 그런.